오늘은 고고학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? 이번에 이제 키트가 잘 나오게 바뀌면서 좀 떡상을 했다고 하는데 직접 해봐야 알겠죠? 말이 떡상이지 뭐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되는 게 뭐 그렇게 큰 떡상이라 볼 수는 없잖아요? 아니다, 일 퍼센트 이 퍼센트는 아니고 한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이 퍼센트 된 게 떡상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. 자, 키트 가격도 한번 보고 가자. 제가 기억하기로는 키트가 한 만 육천에서 만 칠천 골 정도 했었거든요? 어, 가격은 크게 다르지 않네? 좀 오히려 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왔네요. 이제 달인용 제작 키트가 잘 나오기도 잘 나오는데 많이 좋아졌어요. 예전에는 달인용 채집 도구를 썼을 때 이제 수리를 할 때 골드가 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실링으로 바뀌면서 많이 떡상을 해서 아마 가격도 좀 오르지 않았나. 잘 나오기만 하게 바뀌었다면은 가격은 떨어졌을 거야. 근데 이제 그만큼 성능도 더 좋아져서 가격은 그렇게까지 크게 차이가 없네. 자, 오늘 준비한 거는 중급 생명의 기운 회복 물약 서른한 개 준비를 했고요. 이거에 맞춰서 도약의 정수도 추가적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풀 도약의 정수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. 대충 한 십만 정도 되겠는데? 생명의 기운 십만 정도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가게 될 곳은 베른 남부에서 해볼 거고요. 베른 남부에 좀 좋은 고고학 할 수 있는 자리? 그런 게 인벤에 올라왔더라고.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대로 한번 가볼 거예요. 거기 가면은 몹이 없대, 주변에. 원래 이제 고고학 할 때 몹이 많아가지고 이제 좀 짜증나는 경우가 많은데, 그리고 베른 남부가 지금 존재하는 그 고고학 필드 중에 가장 레벨이 높은 필드라서 그것도 또 의미가 있지. 벨리온 유적지로 오게 되면은 남부 시가지라는 곳이 있어요. 어, 여기 네 군데가 있다고 하더라고. 근데 여기에는 이제 몬스터가 안 떠서 굳이 슈퍼 아머를 안 들고 어떤 옵션을 챙길까? 개인적으로 미니게임 낮춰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? 고고학이 미니게임이 너무 빡세. 고고학 도구 한 세 개 정도 사서 옵션을 보면은 도구 내구도 미차감, 이건 완전 쓰레기. 채집 속도 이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요. 미니게임 난이도 하락 일, 이거 좋지. 자, 이걸 끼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거든요. 유물은 거의 똑같은 자리에 있어서 한번 좀 보면은 될 것 같아요. 여기 총 네 자리 나온다고 알고 있거든요. 뭐임? 여기가 아닌가? 어, 이렇게 한 개도 없을 수가 없는데? 너무 꿀이라서 다른 사람들이 다 캐갔나? 아니, 그래도 이거 젠이 좀 빨라서 하나 정도는 있을 법한데, 와, 하나도 없다. 이게 아마 고정적으로 몇 자리만 딱 젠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자리만 계속 캐다 보니까 사라졌을 수도 있어. 다른 자리에 다 채워져 있어가지고 저기만 안 나오는 거지. 물론 내피셜입니다. 이렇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다시 슈퍼아머를 껴야 돼. 어쩔 수 없다. 아, 이거 귀차니즘 폭발하겠다. 딱 보니까. 아, 걱정되는데? 일단 캐봐. 자, 시간도 스타트하고. 아, 근데 여기 너무 빡세다. 얘들 아파서 그냥 파프리카로 가야 할 듯. 자, 오늘 고고학은 비밀의 숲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 원래 티키타카 군락지에서도 나오는데 저기 너무 많이 했어. 질려.
야, 근데 여기도 별로 안 좋은데? 어, 이런 구조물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오래 걸려 캐는데. 결국엔 돌고 돌아 티키타카네. 오, 생각보다 빨리 떴는데? 생기도 한 삼천밖에 안 쓰고 십 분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 하나 떴습니다. 한번 볼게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바로 뜨냐? 오, 지도 나왔어 일단. 와, 뭐야? 지도에다가 견습용 제작 키트랑 <laughs> 숙련가용 제작 키트. 오, 떡상이 맞기는 하네. 너무 잘 나왔는데? 아, 뭐야? 아니 또 떴어? 아니 왜 이렇게 잘 떠? 이거 나올 확률도 늘어난 건가? 제발 전설! 아, 오, 뭐야, 지도 또 나왔어. 잘 나온다. <laughs> 지금 이십 분 했는데 지도를 두 개를 먹었네? 이거 오늘 일 치겠는데? 세 번째 박스인가? 자, 이번에는 과연 달인 키트! 오! 뭐야! 전문가 제작 키트 나왔어. 이것도 하루도 한 이천 골, 삼천 골 하지 않나? 와, 사천 골이야, 씨. 아니, 고고학 대박인데? 초반에 먹었던 게 되게 중요해. 앞으로도 계속 나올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오늘 좀 무섭다. 어? 어떤 결과가 나올지 무서워. 오케이. 이제 막 기대가 된다. 잘 나오니까 기대가 돼. 자, 달인용 제작 키트 먹어보자! 아, 이번엔 아무것도 안 나왔네. 뭐 많이 더 해봐야 알겠지만 고고학 상당히 괜찮아진 것 같기는 하네요. 뭔가 기대감도 있고 보상도 확실하고 내가 딱 원하던 대로 바뀐 것 같아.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지도가 이제 쌓이고 있으니까 또 기대해 볼 만한 게 또 많거든. 그리고 지금 재료 캔 걸로 또 추가적으로 이제 지도 만들어서 할 수도 있는 거고. 아니 뭐야, 또 나온다고? 아, 달인용 키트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니면 지도라도 나와라! 오케이, 일단 지도 나왔고, 아, 전문가용 키트는 안 나왔는데 그래도 지도는 나왔다. 패치 내용에는 제작 키트가 더 잘 나온다고 되어 있던가 그랬었나? 근데 아무튼 지도도 확실히 더 잘 나오는 것 같네. 어떻게 보면 한 번 더 까는 거라고 봐야 돼서 이게 진짜 큰 거야. 아, 그래도 지도 나왔다. 또 잘 떠 상자가? 오케이, 지도 나왔고. 아니, 이렇게 뜨면은 이 지도에서 좋은 걸 안 준다는 뜻인가? 이렇게까지 잘 나와버리면은 안 나온다는 뜻 같은데. 자, 오늘 지금 제가 이게 열네 개 지금 남았는데 이걸 다 쓰려고 했는데 손이 너무 아파갖고 못할 것 같아요. 오늘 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마무리를 짓는 걸로 하고요. 어차피 이제 다음 컨텐츠 할 때 이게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 쓰면 될 것 같아. 지도 돌고 전리품들 정산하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. 웬만하면 하겠는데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. 자, 가보자. 진짜 많이 안 바란다. 그냥 이제 소박하게 전문가용 제작 키트 하나만. 그게 한 삼천 골, 사천 골 하니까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첫 번째! 아, 나오는 거는 근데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. 그냥 필드에서 나왔던 거랑. 뭐 일단은 안 나왔는데 필드 보상이랑 비슷하다는 걸 생각했을 때 나쁘지 않아 보여. 자, 두 번째 상자.
떴냐? 야, 뭐야, 이번에는 완전 망했는데? 제작 키트가 하나도 안 나왔어. 나온다. 아, 뭐야. 아, 안 떠, 안 떠. 자, 마지막은 과연? 에라이씨. 아, 근데 뭔가 좀 허무하다. 처음에 이제 너무 잘 나와서 기대를 많이 했나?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네요. 한번 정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정산이 되게 간단하네요. 가격이 나가는 게 얼마 없어. 보시면은 이 아랫줄하고 여기까지가 이제 오늘 먹은 재료들인데, 쓰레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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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. 여기가 다 쓰레기입니다, 사실상. 이거 다 합쳐도 백 골, 이백 골도 안 해요. 어, 대충 백 골 잡았고요. 조각나무냥이 좀 비쌉니다. 이게 거의 메인 재료인데 이게 한 천칠십이 골? 어, 그 정도 나왔고, 이거 백이십 골, 뭐 사백 골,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제작 키트 다 더하면은 한 육천오백 골 정도 벌었다. 오늘 생명의 기운을 몇을 썼죠? 총 열여덟 개 썼네. 도약의 정수도 열여덟 개 이렇게 썼고요. 재료값만 한 오천, 오천 골 정도 들어간 것 같은데? 육천오백 골이니까 재료값 오천 골드 빼면은 천오백 골. 시간당 이백오십 골 벌었는데? 시간당 천 원도 안 되는 것 같은데, 아, 천 원, 뭐 천 원 정도 될 것 같네요. 아, 근데 떡상을 했다고는 했는데 사실 결과물로 나온 게 없어서 일단 보라 색깔이 많이 나오기는 했어. 근데 보라 색깔이 뭐 싸지기도 했고, 그리고 파란색도 많이 싸지기도 했고, 전문가용 한두 개만 더 나왔어도 수익이 올라갔을 텐데 이거는 좀 얼마 안 해봐가지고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좀 몸이 안 좋아서 빨리 끝냈는데 다음 영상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